시간 창세기 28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어릴 적 부모님이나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해주시던 옛날 이야기들은 참 들을 때마다 재미있고 흥미진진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어떠했고 또한 할아버지는 어떠했고 해프닝이나 또는 특별했던 지나간 추억된 이야기들을 들을 때 머릿속으로 그 장면들이 그려지기도 하고 또는 신기하게 상상해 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또한 야곱이 자신의 아버지인 이삭 그리고 할아버지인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맺어주셨던 그 약속들, 그 언약들을 꿈에서 다시 확인하고 바라보는 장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야곱의 꿈에 나타난 것은 이삭도 아브라함도 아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야곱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또한 야곱이 꾸었던 그 꿈을 통해서 야곱의 마음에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지, 그의 인생에는 어떠한 변화가 생겨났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형으로부터 장자권을 빼앗았던 야곱은 형 에서의 보복을 피해서 외갓집을 향해 도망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밧단 아람으로 향하던 도중 이 베델의 한 광야에서 뜻하지 않게 하루를 노숙하게 되었습니다. 주변 가까운 곳에 이 루스라는 이름의 성읍이 있었지만 너무 늦은 시간이었던 터라 야곱은 어쩔 수 없이 이 루스 들판 어딘가에서 노숙을 해야만 했습니다. 이 도망치듯 처음 집을 빠져나온 탓에 야곱은 겉옷을 이불 삼아 그리고 돌을 베개 삼아 그렇게 잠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도망치듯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야곱의 마음이 결코 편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몇 날 며칠을 극도로 예민하고 그리고 피곤하게 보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동안 이때까지 그의 인생은 편안하게 이 아버지의 그늘 아래 살면서 어려움을 전혀 모르고 살았던 이 야곱의 인생이었지만, 그가 도망친 후로부터 이 야곱의 모든 삶은 매일매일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언제 닥쳐들지 모르는 이 위협 속에서 또한 형 에서가 달려와 자기에게 보복할지도 모른다는 그러한 불안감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야곱이 현재 이 홀로 고달픈 그리고 외로운 길에 혼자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중 야곱은 이 꿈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구약시대에 나타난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때 꾸는 꿈과 조금은 또 다르게 바라볼 수 있는데요. 구약시대에 있어서 꿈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나타내시기 위해 사용하신 계시의 수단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이 편안했던 지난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난 것이 아니라 한 번도 경험해 보진 이 역경과 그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뜨겁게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는 결코 내가 평안할 때 또는 영적으로 풍족해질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면 그것이 언제나 어느 때나 당연히 가능하겠지만, 야곱이 지금 처한 상황처럼 영적으로 우리가 피곤하고 지쳐 있을 때, 그리고 외롭고 의지할 곳이 더 이상 없을 곳, 그럴 때야 비로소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가 우리 가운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 말씀에서 이 예수님이 바리새인인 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실 때 죄 많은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 향유를 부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바리새인 시몬과 향유를 부은 죄 있는 여인 중 누가 더 풍족한 삶을 살았을까요? 시몬은 당시 바리새인으로서 사회적으로도 의롭다 칭함을 받는 사람이었고 율법으로도 매우 흠이 없는 존경받아 마땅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은 이 여인을 소개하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죄 지은 여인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이 시몬이 훨씬 더 나아 보였습니다. 훨씬 더 풍족해 보이고 우리가 가리키는 영적인 삶 또한 이 바리새인 시몬이 더 풍족한 삶을 살아낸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그 죄 있는 여자의 죄를 사해 주셨고 구원을 통해 그 여인이 평안히 돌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왜 죄 많은 여인이 하나님께로부터 죄 사함을 받고 평안히 돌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 여인의 마음이 너무나 외로웠고 의지할 곳이 더 이상 없던 그 가운데 주님을 향해 간절히 나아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야곱의 심정이 이 여인과 똑같은 심정이었습니다. 평생 동안 어려움을 모르고 살았을 때는 그저 할아버지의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의 하나님에 대해서 듣기만 하고 그렇게만 살아왔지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할 필요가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도망자 신분이 되고 외롭고 의지할 곳이 더 이상 사라져만 갈 때 비로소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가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지쳐 쓰러져 있을 때, 더 이상 의지할 곳이 없을 때 찾아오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나는 언제 어느 때 그 주님을 간절히 찾았고 의지하고자 부르짖었습니까? 이 시간 되돌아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 삶의 중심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모든 부르짖음과 간절함을 듣고 우리 가운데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 말씀 마지막 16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와 비슷한 본문을 욥기에서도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욥기 42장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욥 또한 이 기나긴 고통과 연고의 시간 끝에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고백이 흘러나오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가운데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그렇게 판단하고 결정짓고 해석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함으로 또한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또한 말씀이 제시하는 그 길로 우리가 올바르게 나아감으로 욥이 고백한 것처럼 또한 야곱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삶을 통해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늘도 체험하고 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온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지난날의 모든 잘못된 삶을 내려놓고 주님과 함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생겨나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 순종하며 깨달으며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스스로는 연약하고 나약하여 나아갈 수 없으나 오직 주님께 의지함으로 그 모든 것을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음을 오늘 다시금 깨닫고 나아갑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만 위로받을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늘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